자, 오늘도 오늘은 오전에 운동 루틴 공유 한번 하겠습니다. 바벨 육십 킬로그램를 활용해서 전신 운동을 해볼 건데, 첫 번째로 데드리프트 한번 해보겠습니다. 최대한 등 후면 쪽 자극을 줘서 자, 천천히 수직으로 내려서 무릎 정도에서 멈춰서 햄스트링과 등에 힘주는 느낌으로 이런 식으로 열 개씩만 해보겠습니다. 오케이. 크리스마스 이브인데 오늘은 그냥 바벨로 전체적으로 운동을 진행을 해보겠습니다. 운동 고강도 인터벌 트레이닝 눌러가지고 이것도 체크 한번 해보겠습니다. 다음은 언더그립을 활용해서 바벨 로우 등 쪽과 등 여기 아래쪽과 중간 쪽까지 자극 줄 수 있도록 광배근도 들어오겠지만 능형근, 중간 승모근, 기립근 전체 들어오게 좁게 해서 음, 음. 자, 이 두 가지만 해도 심박수가 많이 올라가고 있고, 다음은 땅바닥에서 스모 데드리프트라고 해서 아래쪽에서 한번 와이드로 해서 데드리프트를 한번 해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짧게 손은 조금 좁게 잡고 거의 정강이 닿게 해서 여기서 그대로 들어 올려 보겠습니다. 시작. 등, 하체, 허벅지 안쪽, 고관절 써서 엉덩이도 힘주고 등에도 힘 들어가겠지만 허벅지 안쪽과 엉덩이 쪽에 집중. 스트레칭 한다는 느낌으로 밑바닥에 있는 걸 그대로 끌어올려준다. 전신의 운동이 오케이. 자, 됐고, 다음은 여기도 올려서 상체 운동으로 숄더 프레스를 한 번만 육십 킬로그램로 몇 개라도 한번 들어 올려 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무리 가지 않게 횟수는 많이 못하더라도 몇 개라도 위로 들어 올린다 생각하고 들어 올릴 텐데, 이때 또 어깨 힘만 쓰는 게 아니라 하체에서부터 코어, 상체 전체를 써서 한번 숄더 프레스를 진행해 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립 넓이는 적당하게 조금 넓게 벌리고 아, 오케이. 자, 어깨 힘으로만이 아니라 이 광배근도 숄더 프레스 할 때 많이 쓰였고, 허리도 많이 쓰였고, 전체 상체 프레임을 많이 썼습니다. 이번에는 음, <clears throat> 스쿼트로 깊이 앉는 스쿼트 한번 하체 운동 해보겠습니다. 등에 고정 잘 해주고 골반 넓이보다 조금 넓게 벌리고 발끝 십오 도로 조금 틀어주고 여기서 그대로 깊이 기다려줬다가 무릎 아프지 않게 고관절 많이 써주고 오케이.
스쿼트로 하체 운동 전신으로 했고, 이번에는 한 발씩 이렇게 나눠서 이쪽 다리 따로 이쪽 다리 따로 해서 균형성으로 운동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스플릿 스쿼트. 쫙. 왼쪽 다리에 무게 싣고 가동범위 좀 짧게 해서 이 다리는 없다고 생각하고, 음. 왼쪽 엉덩이. 음. 오케이. 반대쪽도 똑같이 오른쪽 엉덩이와 다리 쪽에 이 다리는 없다 생각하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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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자, 이번에는 벤치프레스 전에 인클라인 벤치프레스 먼저 해보겠습니다. 자, 인클라인 벤치프레스는 각도, 벤치의 각도를 한 삼십 도로 해서 윗가슴에 들어올 수 있도록. 자, 이거를 해가지고 삼십 도로 맞춰서 눈높이에 바벨을 위치시키고, 자, 흉곽 들어주고 십 회만. 네. 오케이. 자, 이제 마지막으로 벤치프레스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벤치프레스도 십 회만. 이렇게 하루하루 운동할 수 있으면 감사하고, 또 독서도 할 수 있어서 감사하고, 하, 글도 감사 일기도 매일매일 쓰는데 그것도 할 수 있어서 감사하고, 하루하루가 감사한 날들인 것 같습니다. 오늘은 크리스마스 이브.
성탄절 전날, 아기 예수님이 오시기 전날 열심히 운동해 보겠습니다. 마지막 벤치. 우와. 오케이. 자, 이렇게 연속으로 바벨 활용해서 운동을 해봤고, 자, 이제는 posing 연습 한번 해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posing 자체를 여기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겠습니다. 자, 그대로 일 번부터 posing 전체를 취해보겠습니다. 자연 중력 받아서 하체도 힘줘서 이렇게 갈라지게끔 하고, 코어 이쪽도 광배근 잡아주고, 어깨도 힘쓰고 가슴도 모아주고, 포즈 down muscular pose. 자, 라인업 자세. Front double biceps, double biceps 말 그대로 양쪽을 이두에 힘을 주는 거죠. Front lat spread, 앞에서 광배근 보여주고, 제가 지금 체지방률이 한 십육 퍼센트 정도라서 완전한 몸은 아니고 side chest, 가슴 쪽 이 어깨와 후면 어깨도 잘 느끼게끔, 이두도 보이게, 옆에 외복사근도 좀 보이게, Back 하체도 잡아주고 엉덩이 힘주고, back double biceps, 기립근 여기 세워주고, 등 견갑골 움직임 가지고 back으로 잡고, 광배근, 소원근, 대원근, 어깨 전체 구면, 광배근까지 lat spread. Triceps.
Abdomen and thigh. 부 하체 vacuum. 오케이, 여기까지.